전체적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불금에, 불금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발표하는 데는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박수는 없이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일 분 안에 그 자기 전문 분야와 뭐 히스토리 그리고 여기서 도와줄 수 있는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좌측부터 할까요? 예. 예. 자, 박수는 생략하고 고민심 부장님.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소속은 안 나와 있는데요. 그 경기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왔습니다. 네, 잘 들리시나요?
예.
일단 원래 혁신센터에서는 제가 이제 아이오티랑 게임 쪽에 대한 부분들을 담당을 하고 있긴 한데요. 원래 제가 어, 화면에 풀립니까 그러면 제 종목은 제 종목은 이제 케이티에서 한 십 년 이상 사업기획 쪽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기간 내에서는 뭐 계신 분들한테는 짧은 기간이니까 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부분들을 좀 짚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저 안에서는 저보고 정부 지원 사업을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런 부분들은. 예, 그래서 뭐 그거를 뭐 명확하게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대신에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잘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오늘 시간 내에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네.
예. 네, 다음은 어, 조영원 개발자님.
예. 예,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오시면서 혹시 서울대학교 오신 분들 계시죠? 예, 거기에 지금 제가 소속자이고요. 융합과학기술대학원이라는 곳에서 디지털 정보 융합이라는 그 이상한 과에 예, <laughs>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하는 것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원래는 선-, 삼성전자 어, 소프트웨어 센터라는 곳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한 십 년 정도 근무하면서 소프트웨어 관련된 스펙을 좀 하다가 지금은 데이터 사이언스 쪽에 연구하고 있습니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아마 요즘 뭐 빅데이터나 머신 러닝 이런 부분들에 대해 환상이 되게 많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현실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기술적으로 아주 뭐 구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나름대로 제가 웹 쪽으로는 좀 오랫동안 일을 해서 웹 architecturing이나 아니면 구현에 들어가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가이드를 좀 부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살짝 들은 얘기로는 backend, frontend 다 하실 수 있는 풀 스택이라고 하십니다. 예. 자, 그 다음에는 네, 고경선 팀장님. 아, 예, 고일권 팀장님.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엑스퍼트 컨설팅이라고 컨설팅컴에서 어, 담당하고 있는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고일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사업 모델이나 어떤 부분들 또 이제 에듀테크나 이런 부분들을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도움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예, 어,
김재현입니다.
예, 김재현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보니까 저도 많은 에너지를 얻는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여기 분들하고 조금 틀리게 저는 조금 별 외의 사람들이에요. 별 외의 사람이고 그렇게 좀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신세계 인사팀에서 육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작년까지 외식 브랜드를 네 개 정도 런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하면 조직 내에서 안 싸우는 법 뭐 이런 거를 물어보고 싶으시면은 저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특히 외식, 특히 푸드테크 쪽에 관심, 관심이 있으신 분은 성심성의껏 도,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김승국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한국 그린 커뮤니케이션이라는 회사고요. 저희는 그 유통팀하고 디자인팀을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멘토도 디자인 쪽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 뭐 제품이나 회사나 어떤 뭐 브랜딩이 이제 첫 스타트 할 때 브랜딩이 필요할 건데 스토리를 잡는 방법이나 마케팅이나 아니면 회사 철학을 갖다 같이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기획하고 싶으실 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쪽은 저희 아트 디렉터고 저는 약간 유통, 뭐 마케팅 쪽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함께 움직이니까요. 이따 뵙겠습니다.
예, 그 서은지 팀장님이랑 같이 움직이시니까는 십오 번에 그 서은지 팀장님이랑 김승국 대표님이랑 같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예, 홍석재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피트, 주식회사 피트라고 하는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석재고요. 작년 사월에 여기 해커톤에서 여러분처럼 앉아서 팀빌딩하고 회사 설립하고 지금 이제 수익 내고 사업하고 있는 갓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문 분야는 없고요. 진짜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당장 이번 달, 다음 달 뭘 해야 될지 모르면 저랑 제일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중학교 체육교사였는데 어, 직장 다 그만두고 저 믿고 팀빌딩한 친구들이랑 같이 지금 스타트업 캠퍼스에서 파이팅하고 있는데 목숨 걸고 하실 분들은 저를 찾아주세요.
예. 예, 어, 해커톤, 단국대 해커톤 선배시고요. 우리 그 스태프분들 중에 직원분들이 같이 여기 참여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창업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예, 대표님입니다. 다음은 예, 문미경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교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올해 어, 법인을 설립했어요. 창업인재경영협회 예, 막 갖고 있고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저희들도. 근데 여기 멘토님들 보면 되게 이제 필드에서 다져진 경험을 갖고 있는데 저는 약간 이론적인 쪽에서 그리고 되게 제가 design thinking 교육을 지금 한 삼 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적 사고에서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좀 더 여러분에게 조언해 드릴 수 있는, 네, 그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은 어, 이호진 대표, 아, 김경민.
김경민.
김경민, 예, 김경민 대표님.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저는 어, 한 십오 년 정도 모바일 쪽, 특히 이제 아이티 관련된 회사를 다니다가 작년 유월에 나와서 어, 스타트업을 차렸고요. 어, 십, 어, 분야는 전문 분야는 이제 그 아이오티, 특히 이제 beacon 관련된 그 하드웨어나 아니면 서비스에 관련돼서 관심 있으시면은 찾아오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스마트 레스토랑 쪽 관련된 사업하고 그다음에 beacon을 활용한 분실 안, 안, 그 <clears throat> 분실 안전 서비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한상택 대표님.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아토큐 주식회사의 한상택이라고 합니다. 어, 네이버나 페이스북에 검색해 보시면 어떠한 거를 하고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아까 그 홍석재 대표님처럼 이 단국대 해커톤에 저도 참여를 해서 작년부터 어, 저는 한 두 번 정도 참여를 했어요. 여러분들과 같이. 그래서 각각 다른 아이템으로 두 번의 입상을 한 적이 있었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실제로 정말 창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필요하고 궁금하고 뭐 사전 조사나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단국대 해커톤 그 선배님으로 여기 오셨고요. 여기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팀원으로 어딘가에 속해 있으십니다. 예. 또, 어, 김춘배 대표님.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소년 포비 소프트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잘하는 거는 안드로이드 개발, 그다음에 부전공으로는 아이폰 쪽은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개발하시는 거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랑 이제 뭐 개발 진행이 되면서 문제되는 사항이나 아니면 이제 발표해야 되잖아요. 사업계획서 쓰는 것도 제가 조금 <laughs> 포인트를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고경선 팀장님.
예, 저는 기획자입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하시는 네이버에서 기획을 한 거의 한 육 년 정도 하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딱 십 년 전 이맘때쯤에 대기업을 때려치고 스타트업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스타트업을 네이버가 사더라고요. 예. 그래서 약간 이제 그거로 쭉 이런 스타트업 관련된 일을 해왔고, 현재는 그 에듀테크 쪽 엑셀레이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배고파서 여기까지.
예. 예, 그 네이버에 판 게 첫눈이에요. 예, 첫눈. 예. 어, 첫눈 아시죠?
네.
예. 어, 그 다음에 예, 조욱재 총무님. 예.
네, 안녕하세요. 조국지라고 합니다. 저는 어, 본업은 변리사고요. 예, 부업은 엔젤 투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재권 쪽, 뭐 특허나 상표, 디자인 쪽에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아이피 기반으로 나중에 투자받는 뭐 방법 또는 다른 이외에 시드 투자, 엔젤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예, 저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실제로 브라더스 엔젤 투자에서 엔젤 투자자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예. 다음은 예, 어, 성함이 이호진 개발자님. 예.
네, 안녕하세요. 이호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 얼마 전에 홈클이라는 이렇게 스타트업에서 얼마 전에 폐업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딴 걸 찾고 있는 중이고, 네, 저는 이제 개발자고 뭐 석사에서는 뭐 컴퓨터 아키텍처나 뭐, 뭐 씨피유, 뭐 컴파일러, 뭐 지피유 막 이런 하드웨어 쪽 연구를 했고, 그 후에 뭐 이런저런 개발을 했습니다. 서버도 하고 frontend도 하고 막 해서 이제 뭐 초반에 이제 스타트업이, 스타트업이 세워질 때 이제 엠브이피 만들 때 이런 개발 쪽이 이슈나 이런 게 많을 텐데 뭐 그런 쪽을 많이 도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총 열다섯 분의 예. 아, 이재, 이재성 대표님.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디자인사 대표 이재성입니다. 어, 저도 여기 아토큐브 대표님이랑 수 대표님이랑 똑같이 작년 사월 달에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스타트업으로 단국대 참여했었거든요. 아쉽게도 저는 수상은 못했는데 그걸로 한 일 년 정도 스타트업을 하다가 지금은 피봇해가지고 아예 이제 웹 에이전시 쪽이랑 이제 저희가 지난달에 네이버 공식 대행사로 선정이 돼서 종합 광고, 종합 인터넷 광고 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디자인적인 내용이나 아니면은 뭔가 정말 획기적인 광고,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시면 저희가 이제 저희 메인 디자이너랑 같이 왔거든요.
음, 음.
필요하신 내용 있으면 언제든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제가 소개 안 하신 분 없죠? 예, 소개 안 하신 분 여기 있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저는 이 카메라를 담당하고 있는 예, 예, 남정민입니다. 아, 제가 사실 그 이번 행사했을 때 가장 이제 가- 신경을 많이 쓴 게 멘토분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 이제 도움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창업을 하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학교 내에서 아니면 사회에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를 했을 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엑기스만 다 제가 모셨습니다. 제가 쉽게 모신 분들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아마 다 집에 안 가실 것 같은데, 예. 예. 이, 저는 이제 다 저랑 이제 다 필드에서 만나신 분들이에요. 또 여러분들 해커톤 참여하신 분도 되게 많으신데, 그래서 참 이런 작은 인연을 여러분들 되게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되게 훌륭한 분이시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나한테 정말 뭔가 인생에 좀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어떻게 하냐면 깍 잡아야 돼요. 깍 잡아야 돼요. 제가 제일 잘하는 게 깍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대충 놓치시지 마시고 좋은 분이 있으면 꽉 잡으십시오. 다 좋은 분이지만 본인 비즈니스 모델이라든지 본인 인생에 좀 도움이 될 분들은 꽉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의 중요한 자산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예, 오늘 예, 먼저 이렇게 자리에 함께 해주신 멘토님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